보편화할 순 없어요. 나, 난 좀 예민할 수 있는 주제긴 하지만 한국 문화와 호주 문화가 굉장히 다르다고 느낀 게 <laughs> 내가 여기 한국에 있을 이유가 있나 싶은 거야. 그 호텔에서 일할 정도는 되었다. 갱얼지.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혜입니다. 올해로 접어들어서 산지 한 삼 년 차가 되었는데요. 호주에서 이제 삼 년 동안 살면서 느끼고 있는 저의 그런 마음가짐이나 제가 드는 생각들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내 룸메이트인 도레미 언니가 옆에 나와 있기 때문에 <laughs> 언니가 많이 도와줄 거예요. <laughs> 언니는 거의 호주에 산 지 구 년 차가 되었는데 구 년 차인 언니와 이제 갓 삼 년 차에 접어든 저의 의견을 조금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음, 호주에 이제 삼 년 차에 접어들면서 느낀 점 중에 첫 번째는 그래도 영어가 조금 많이 편해졌다. 여전히 어렵고 여전히 모르는 단어는 너무너무너무 많지만 그래도 내가 생각하는 거에 대한 의견 표력 정도는 할 수 있는 정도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살면서도 약간 영한글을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
한글을 못하게 된 거죠.
어, 약간 근데 진짜 한글도 많이 줄어들고 그렇다고 영어를 막 뛰어나게 하는 것도 아닌데 그 어휘가 많이 <laughs> 성동교도소라고 하지 않나? 어, 그래서 내가 더 밀리의 서재를 구독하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laughs> 어휘가 너무 한국어도 안 되고 일본어도 안 되고 영어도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어휘를 늘려보고자 책을 많이 열심히 읽어보려고 하고 있답니다. <laughs> 어, 맨 처음에 왔을 때 제 초반 브이로그를 보면 아시겠지만 그래도 영어가 많이 늘었다. <laughs> 오성급 호텔에서 일할 정도는 되었다. 예. <laughs> 두 번째는 이제 제가 한국에 휴가를 딱 두 번 다녀왔는데 좀 길게 다녀왔어요. 육 주를 다녀왔거든요. 육 주를 길게 다녀오니까 향수병이 좀 완치가 되었달까요? 첫 번째 휴가 갔을 때는 사 주 정도 있었는데 친구들 만나고 가족들 만나고 혼자 쉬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그냥 사 주가 뚝딱인 거야. 이렇게 빠듯하게 일정을 소화하다 보면 휴가를 간 건데 휴가를 간 것 같지가 않은 그런 기분이 든단 말이에요. 작정하고 풀타임 시작하기 전에 조금 길게 가자라는 생각으로 육 주를 다녀왔는데 육 주를 다녀오니까 마지막에 좀 멜버른이 가고 싶더라고요. 엄마 아빠도 다 출근하고 언니도 출근하고 집에 혼자 남아서 족발을 먹는데 이거 굳이 <laughs> 내가 여기 한국에 있을 이유가 있나 싶은 거야. 땅콩이 때문이 아니라면은 우리 고행이가 아니라면은 굳이 내가 여기 남아있을 이유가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우리 가족들한테는 미안하지만 향수병이 조금 이번 장기 휴가를 기점으로 인해서 완치가 됐어요. 그래서 더 이상 그런 먹스타그램을 봐도 막 침 줄줄 흘리면서 아, 진짜 너무 가가지고 먹고 싶다, 너무 궁금하다, 막 연세 우유 빵 막 이런 생각은 안 들고 그냥 음 맛있겠다, 그냥 다음에 가서 먹어야지, 그냥 이 정도 딱 생각이 드는 정도가 돼가지고 그렇게 eager to Korea 막 막 이 정도는 이제 그 아닌 정도가 되었어요. 이번에 이 말을 영상에 쓸진 모르겠지만 좀 예민할 수 있는 주제긴 하지만 한국 문화와 호주 문화가 굉장히 다르다고 느낀 게 한국은 사실 문화상 그 빨리빨리에다가 이제 작은 그 나라 크기에 인구 밀집도가 높고 호주는 여유로운 그런 삶의 방식을 추구하잖아요. 이번 휴가 가서 느낀 게 좀 차이가 있다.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살짝 예민하다. 호주에서는 물론 이것도 백 퍼센트 모두가 그런 건 아니지만 좁은 길에서 마주치면은 사람들이 That's okay 막 하거나 그런 게 있잖아요. 한국은 사실 미쳐서 아 죄송합니다 이러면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가시거나 그런 분들이 나는 있었거든. 언니도 그런 거 있다 하지 않았나? 이번에?
음, 난 많았어.
보편화할 순 없어요. 나, 난, 나 지켜. 근데 이건 내 채널이니까 그냥 내 개인적인 의견을 말하자면 제너럴하게 봤을 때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문화 차이가 조금 안타까웠다, 나는. 더더욱 향수병이 완치된 그런 경향도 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풀어풀어 말하려니까. <laughs> 이쁘게 말, 포장해서 말하려니까.
포장이 안 되는 주제야.
어, 포장, 포장하기가 어렵네.
<laughs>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삼 년차에 접어드니까 여기서의 삶이 익숙하고 편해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나의 삶의 루틴이 정해진 거? 풀타임을 시작해서 일을 하고 일하기 전이나 휴무에는 또 푸사오 가가지고 운동을 한다거나 카페 투어를 이렇게 한다거나 맛집을 돌아다니면서 이제 여기서 어제 개 씻는 소리 좀 안 나게 하라! 삶의 루틴, 안정화, 나만의 게 사람, 인연 이런 게 생기다 보니까 여기서의 삶이 조금 편해졌다.
여기도 너가 둥지를 튼 거지.
어, 그치. 나만의 이제 둥지가 있다는 거지. 이방인이지만 또 달라.
여기도 이제 제이의 고향처럼 편해지는 느낌. 일본보다 편하지 않아?
맞아. 일본보다 많이 편하죠. 일본이랑 산 기간도 확연히 다르고 거의 육 개월 있었고 여긴 거의 이제 갓 삼 년 차 진입을 했으니까 있어야 만날 수 있는 사람도 있고 또 여기서의 루틴도 있고 오히려 한국에 가, 갔을 때 여행이라고 느껴지기 시작한 부분도 있어. 네 번째로 워라밸이 좋다인데 사람들이 호주 워라밸 워라밸 뭐가 좋다는 거냐라고 물어보시는데 확실히 여기서의 work life의 밸런스라는 것은 계약 조건에 따라 다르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오버타임을 하면 두 배로 돈이 따박따박 잘 나오고 비교적 어, on time에 끝내주려고 하는 그런 문화 또한 있고요. 칼퇴를 했을 때 아무도 눈치 보지 않고 그냥 바로 짐 싸고 다섯 시에 퇴근이다 그러면 네 시 오십 분, 네 시 오십오 분부터 컴퓨터 끄고 막 다 정리하고 다섯 시에 딱 fingerprint 찍고 집에 가는 거. 그리고 퇴근하면은 장 봐가지고 요리해서 먹고 그런 문화, 이런 소소한 것들이 워라밸을 지켜주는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퇴근을 해도 나의 삶이 있다는 게 사람들이 호주에 오고 싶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또 뭐 저녁을 먹고 나서도 뭐 일곱 시 막 이러니까 공원 산책하고 오고 뭐 더부룩한 것도 소화하고 선셋 보고 금요일에는 더불어서 사람들이 일찍 끝나고 노니까 맥주 가게 가면은 사람들이 금요일 해 떠 있는 시간부터 테라스에 앉아가지고 맥주 한 잔 막 하고 있는 거를 손쉽게 볼 수 있어요. 그런 게 또 여기서의 work life balance 문화를 느낄 수 있는 표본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여기서 살면 나로서 살 수 있다는 그런 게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이름을 많이 부르는 거예요. 커피 오더를 받을 때에도 내 이름을 적고 직장에서 뭐 할 때도 직책을 부르는 게 아니라 뭐 대리님, 주임님, 누구누구 씨, 누구누구님 이게 아니라 그냥 이름으로 다 부르고 상사도 이름으로 부르고 상사한테도 메이트라고 부르던가 그래서 장난치기 또 하고 상사의 이런 수평적인 관계 그리고 내 이름을 누군가가 많이 하루에도 한 세네 번 정도 불러주는 것, 이런 것들이 소소하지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한답니다. 첫 번째는 여기서 살면 눈치가 안 보인다는 거예요. 한국은 사실 바이크 쇼츠를 입으면 무슨 저런 걸 입고 다니냐 그
진짜 아래
진짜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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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지하철 타면 이렇게 살짝 솔직히 느껴지고.
아니 진짜 어떤 할머니가 진짜 이렇게 쳐다봐.
진짜로?
어, 옛날에 엘리베이터에서 이렇게 쳐다봐.
헐, 왜? 그러니까 뭔가 한국은 그 레깅스 같은 거 입어도 궁딩이 가리려고 막 긴 반팔티 입고 그러잖아요. 진짜 아무도 내가 막 미쉐린 같은 몸매여도 바이크 쇼츠를 입었다 레깅스를 입었다 아무도 신경 안 쓰고, 내가 배가 이만큼 나왔는데 크롭티를 입어도 아무도 신경 안 쓰고, 무슨 주술회전 막 이런 거 코스프레 하고 다녀도 아무도 안 쳐다본단 말이에요.
아무도 신경
그런 자유로움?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 냅둬.
쳐다보는 사람이 사람이 이상한 사람 취급받잖아.
맞아. 쳐다보는 사람이 오히려 인종차별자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여기서는 아무도 그런 거에 대해서 눈치를 안 본다. 내가 하고 싶은 거 한다. 내 개성, 나. <laughs> 약간 이런 삶이 지켜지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게 좋다고 느꼈고, 또 나이 상관없이 할머니도 공부를 하고, 실제로 제가 공부했을 때 한 동기 중에 한 분은 맥도날드에서 점주로 있는 백발 할머니도 계셨고요. 또 할아버지 바리스타도 볼 수 있고, 뭐 할머니 바리스타, 할아버지 바리스타, 방금 말한 것처럼 옷을 뭘 입던지 아무도 신경 안 쓰고, 이제 유튜브 친구 중에 오디등감 채널이라는 하은이가 멘션했던 것 중에 하나 인상 깊었던 게 있는데, 어디를 가도 장애인 화장실이 있다는 거. 심지어 저희 호텔에도 직원 체인지 룸, 거기도 무조건 장애인 화장실이 있다. 어디를 가도 장애인 화장실은 꼭 딸려있는, 장애인 분들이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살기 좋은 세상, 살기 좋은 나라, 그런 게 잘 되어 있다. 뭐 트램을 타도 휠체어 타신 분들을 많이 볼 수 있고, 한국은 사실 휠체어 타고 다니시는 분들 보기 어려운데 여기는 휠체어 타신 분들도 클럽 가고 뭐 바 가고 식사하고, 그러니까 그런 게 잘 되어 있으니까 나와서 이런 거를 누리실 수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요.
지금 지금 너 앞에서도 지금 모유 수유를 하고 계시죠?
어머 정말?
<laughs> 갑자기 깜짝 놀랐어.
<laughs>
갑자기 갑자기 속옷이 보여가지고 깜짝 놀랐네. <laughs>
어, 이것도 이어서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긴 한데요. 웹사이트를 가입을 할 때 성별 고르는 그 칸에 male, female, non-binary, 그리고 말하고 싶지 않음. 뭐라고 하죠 그걸?
Prefer not to say.
어, prefer not to say 뭐 이런 칸도 있고, 이런 소소한 것들을 존중해주는 문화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아직 그런 거에 대해서 솔직히 개방적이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제 주변에는 그런 친구들이 많거든요. 근데 너무 좋아. 저는 이런 게 조금 더 한국에도 보편적으로 모두가 존중받을 수 있는 사회가 됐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 이제 갓 삼 년 차긴 하지만 호주를 탐방할 곳이 많이 남아있다. 플러스 자연. 멜버른에서 한 시간만 차를 타고 가거나 운전을 하면은 제가 얼마 전에 나왔던 질롱에도 가실 수가 있고 캠벌 마켓도 있고 올해 가고 싶은 곳 중에 하나가 또 케언즈인데 케언즈 가가지고 스노클링을 좀 하고 싶다라는 소소한 그런 계획이 있답니다. 올해의 호주 국내 여행 목표 중 하나는 케언즈에서 스노클링하기. 사람들이 말하는 것 중에 하나가 푸른 하늘과 녹음 때문에 호주에 산다라는 말이 있는데 진짜입니다. 오늘도 날이 흐렸다가 맑았다가 하긴 하지만 이건 멜버른 한정이고 아무튼 호주는 하늘과 이 녹음을 보는 맛에 사는 나라 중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계속 새로운 것, 새로운 공연, 전시, 이벤트가 계속 계속 생기기 때문에 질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또, 또 멜버른은 arty한 그런 시티이기 때문에 콘서트, 해외 투어도 종종 오고요. 나는 근데 이번에 아이유님이 호주에 안 오셔가지고 너무너무 슬퍼. 난 솔직히 호주 시드니라도 올 줄 알았어. 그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그런 공연이나 이벤트, 전시, 뮤지컬 이런 것들을 시티에 살면은 특히나 더 많이 다양한 기회로 접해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것들이 이 도시에서 계속 살게 하는 이유 중 하나가 아닌가, 질리지 않는 이유 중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마지막 이유는요, 느긋해서 좋다입니다. 이 느긋해서 좋다라는 포인트가 가끔 일할 때 너무 화나게 하긴 하지만 <laughs> 왜냐면 한국인들은 그 빨리빨리 문화를 가지고 있어서 빨리 일하고 놀자 이게 강한데 이 친구들은 좋은 게 좋은 거지 이러면서 아유 막 스몰 토크 좀 하다가 뭐 일 하나 하고 또 스몰 토크 하다가 일 하나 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뭐 친구 by 친구이지만 이런 문화가 화딱지를 나게 하지만 또 좋게 나를 릴렉스하게 해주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잘못해도 내 일처럼 도와주는 그런 동료들도 있고 공원에 날 좋은 날에는 누워있는 사람들을 천지 삐까리로 보실 수도 있고요. 뭐 돗자리 없이 그냥 누워있기도 하고 또 예를 들어서 호주가 진짜 무단횡단을 많이 해요. 오히려 차들이 무단횡단하는 사람들을 기다려준다니까? <laughs> 이렇게 그 작은 도로 있죠. 그 작은 도로를 지나갈 때 보통 한국은 이렇게 막 열렬하게 표현을 하거나 나 지나가요 표현을 하거나 아니면은 차가 그냥 슝 하고 지나가기도 한단 말이에요. 무조건 사람을 기다려주고 사람이 지나가면 그리고 지나가 차가. 그런 사소한 배려들, 문화들. 그래서 이런 환경이 이렇게 나이에 맞춰서 숙제를 해야 된다. 뭐 이 나이 때 취업하고 이 나이 때 대충 뭐 주임이나 대리 달고 이 나이 때 좋은 사람 만나서 이 나이 때 결혼하고 이쯤 되면은 이제 애를 낳아야 된다. 이런 나이 숙제라는 게 한국 사회에 굉장히 뿌리 깊게 아직도 박혀있고 나는 그것도 굉장히 좋은 그런 대단한 거죠. 그렇게 평범하게 사는 게 쉽지 않은데 뭐 열심히 살아서 그렇게 뭐 좋은 가정과 내 집 마련 뭐 이런 것도 좋긴 하지만 여기서 살면은 조금 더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한 번뿐인 인생에 여러 개를 해보면서 후회 없이 살아볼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줄 수 있는 땅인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뭔가를 내가 하던 거를 벗어 던지고 딴 거를 하고 돌아왔을 때 다시 돌아갈 곳이 있을 것 같아.
음, 여기 살면?
딴 일을 하다가도 이 일을 공부해서 하다가도 딴 일 하다가 다시 그 공부를 그 공부했던 걸로 들어가서 다시 일을 시작할 수 있잖아.
음.
몇 살이 되고.
맞아. 여기는 나이를 신경 안 쓰니까 내가 이 나이에 이걸 해도 전혀 이상하게 보지 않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엄넘넘넘. 어, 죄송해요. 너무 맛있네. 이렇게 <laughs> 이십일 년 십이월에 와가지고 제가 삼 년차에 접어들었는데 삼 년차에 접어들면서 이제 호주에서 살면서 느낀 점들을 조금 허심탄회라고 할까요? 진짜로 느낀 제 속마음을 조금 얘기를 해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습니다만 댓글로 많이 여러분들의 생각도 공유해 주시고요. 전 답변은 느리지만 <laughs> 항상 다 다뤄드리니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여러분들의 고민도 많이 남겨주시면 저도 읽어보면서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여러분 안녕. 언니도 안녕 해주세요. 아니요, 저 정성스럽게 해줘. 여기 가까이 와가지고 마이크 들을게.
안녕.
<laughs> 안녕.